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지난 시간에 양변기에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을 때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양변기에서 계속 물 새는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이런 경우에 어, 이걸 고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등 쪽에 있는 이 물탱크의 뚜껑을 열어보면요, 이 필밸브라는 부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필밸브라는 부속이 옆으로 이렇게 살짝 누우면은 보충수 호스에서 물이 나오고요. 물이 어느 정도 차서 똑바로 서면은 이렇게 물이 멈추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필밸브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부속이 똑바로 서도 물이 멈추지 않고 계속 나오게 됩니다. 필밸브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물이 멈추지가 않고 계속 나오면서 계속 물소리가 나죠. 지금 안쪽을 보시면 이제 물이 이제 소용돌이 치는 게 어느 정도 보일 거예요. 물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이제 이 물탱크 안쪽을 보시면은 사방에서 넘치는 물이 저 하얀색 그 관 쪽으로 물이 넘쳐서 이제 흘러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필밸브가 망가지면은 네, 이런 현상이 보이게 됩니다. 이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뭐 소리가 나는 것도 문제이긴 한데 물이 계속 흘러나가기 때문에 수도요금이 좀 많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요 필밸브 부속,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요 필밸브 부속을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 필밸브 부속을 교체하기 전에 작업을 할 때 준비물은 여기 몽키 스패너 하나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새 필밸브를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 필밸브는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나 아니면 근처 철물점에서 한 이삼천 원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 그 변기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변기 쪽으로 올라가는 이제 고압 호스가 이렇게 있고요. 벽에서 나오는 앵글 밸브가 달려 있거든요. 일단 요거를 잠궈 주십시오. 네, 요거를 이제 잠궈 주시면은 양변기의 물통으로 이제 물이 공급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잠궈 주셨으면은 물을 틀어 주세요. 네, 이렇게 물을 빼주셔야, 뭐 사실 물을 안 뺀다고 작업을 못하는 건 아닌데, 아, 물이 좀 밑으로 많이 나올 거라서 물을 이렇게 빼주고 작업을 하셔야 좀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물을 빼주셨으면은, 자, 다시 아래쪽으로 가서, 네, 아래쪽에 이 고압 호스를 보시면은 여기 물탱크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에 이렇게 풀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풀어줍니다. 네, 고압 호스를 빼셨으면은 이제 몽키 스패너 갖고 이 위쪽에 너트가 있거든요. 너트를 살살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너트를 빼주셨으면은 필밸브가 그냥 빼면 빠질 거거든요. 일단 호스부터 빼시고 요걸 들어서 네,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기존 필밸브를 빼셨으면은 이제 새 필밸브를 가져다가 요 보충수 호스를 꽂아줍니다. 예, 보충수 호스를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저 안쪽에 보시면 구멍이 있을 거거든요. 처음에 뺐던 그 구멍이 저쪽 보면 예, 보이시죠? 예, 그 구멍에다가 요 부속을 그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네, 위에서 필밸브를 이렇게 꽂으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나사산이 보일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너트를 꽂아주세요. 예, 아래쪽에서 너트를 어느 정도 조여주셨으면은 몽키 스패너 갖고 꽉 조이시기 전에 이 부속이 제대로 위치에 있는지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일단 회색 요 통을 제가 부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부구가 벽에 닿으면 일단 안 됩니다. 이게 작동이 제대로 안 돼요. 자, 이게 지금 벽에 붙어 있죠? 그럼 이걸 약간 돌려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보충 소스 꽂았을 때 이 부구를 이제 벽에도 닿지 않고 이 보충 소스에도 걸리지 않게 잘 위치를 잘 해주셨으면은, 자, 바로 이제 다시 밑에 가서 완전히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 아래쪽에서 이 몽키 스패너 갖고, 네, 참고로 이 부분은 양변기 부속 쪽이나 어쨌든 어디든 할 때든 마찬가지인데 나사산도 그렇고 이 부 그 부속들이 전부 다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하시면 이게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 손으로 돌렸을 때 어느 정도 빡빡한 느낌이 들었을 때 멈춰 주시면 됩니다. 너무 꽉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너트까지 그 꽉 조여 주셨으면은, 예, 아까 뺐던 요 고압 호스를 그대로 여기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작업을 완료해 주셨으면은, 자, 밑에 앵글 밸브, 아까 물 잠갔던 앵글 밸브를 다시 틀어서 물을 공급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물이 어느 정도 공급돼서 저 부구가 뜨면서 이제 부속이 일자로 서면은 물이 정상적으로 멈추는지를 확인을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게, 이 보충 소스는 꼭 이 플로우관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도록 잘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부구가 물에 떠서 부속이 일자로 서니까 물이 정상적으로 멈췄죠. 네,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양변기에서 물이 자꾸 새는 소리가 날 때 어, 이제 필밸브 부속을 교체를 해서 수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필밸브 부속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작업 자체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물 새는 소리가 나는 그런 고장이 있는 양변기는 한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직접 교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만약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다뤘던 내용들 제외하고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갖고 계셨던 철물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